안녕하세요 여러분, 皆さんこんにちは 센님입니다. 네, 다들 저번 영상을 보고 아셨다시피 제가 이번에 이렇게 일본 워홀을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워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갑자기 신청 기간이라는 거를 알고 부랴부랴 막 준비를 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다행히 한 번에 합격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워홀 준비를 하면서 정말 절실하게 필요했던 게 이 일본 워홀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는 사람이 어디 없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렇게 합격까지 했겠다, 일본 워홀 신청의 A부터 Z까지를 이 한 영상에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본 워홀은 일 년에 총 네 번의 신청 기간이 있어요. 보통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코로나로 신청을 안 받고 있다가 작년 십일월부터 재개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올해는 이제 쭉 그냥 원래 루틴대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신청할 때 그 신청서들을 직접 대사관으로 전달하면 되는 거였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무조건 대행사를 끼고 하셔야 돼요. 대행사는 서울, 부산, 대구 이렇게 있는데 저는 부산에서 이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마 대행사마다 다를 것 같기는 한데 제가 한 곳은 직접 가진 않고 그냥 우편으로 보내면 됐었어요. 그럼 이제 필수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서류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요. 우선 사증 비자 신청서, 사진은 그냥 여권 사진이면 됩니다. 대사관 사이트에 다 양식이 올라가 있어요. 다음으로 여권을 복사한 사진이 필요해요. 이거는 실물 크기 사이즈 그대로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에이포 용지에 여기에 이렇게 여권이 들어가게끔. 그리고 컬러 말고 흑백으로 화질은 깨끗하게. 신분사항 란이 있는 페이지랑 출입국 도장이 찍혀있는 페이지 모두 다. 다음은 출입국 사실증명서. 이거는 저는 그냥 모든 연도 거 다 했어요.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시면 뽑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재학증명서, 휴학증명서, 졸업증명서 같은 학력증명서가 필요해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졸업하신 학교에 직접 가시거나 그 사이트에서 뽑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확실한 게 좋아서 영문으로 뽑았어요. 자, 다음은 이력서. 이거는 일본어로 쓰거나 영어로 쓰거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양식 같은 경우도 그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말했던 요 양식 같은 부분은 그냥 적힌 거 그대로 쓰면 되는 거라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정말 중요한, 여기서 합격 불합격이 나눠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계획서랑 이유서예요. 이거는 일본어로 쓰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음은 조사표. 이것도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이건 그냥 체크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냥 정말 빨리 끝날 거예요. 자, 다음에 기본 증명서. 다음은 뭐 주민등록증 앞면 뒷면이거나 주민등록 등본 중에 택 일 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삼 개월 이내에 입출금 거래 내역서입니다. 여기서 잔고가 이백팔십만 원 이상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외국에 나가는데 초기 비용 이백팔십만 원도 없이 생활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판단하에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온라인으로 발급은 안 되는 것 같고 직접 은행에 가셔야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거는 소지를 하신 경우에만 제출을 하시면 돼요. 일본어 능력 입증 자료, 뭐 제이엘피티라던가 제이피티라던가 일본어 학교 수료증 같은 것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일본 워홀의 제일 많은 탈락 사유가 서류를 다 구비하지 못해서 라고 해요. 분명 자기는 다 챙긴답시고 챙겼겠지만 서류 양이 이렇게나 많다 보니까 하나 두 개씩 빠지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바로 탈락이에요. 그래서 체크리스트에 자기가 마지막으로 이걸 다 챙겼는지 필요한 부분들이 다 들어갔는지를 체크하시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까지가 필수 서류입니다. 뭐 사실 엔간한 거는 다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고 홈페이지에 양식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제일 큰 문제는 바로 이유서랑 계획서입니다. 일단 일본어로 써야 되는데 일본어로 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한국어로 먼저 쓰시고 번역기 돌리세요. 그렇게 하셔도 될 겁니다. 이제 이 작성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 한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유서. 여기서 들어가서는 안 될 내용을 넣어서 탈락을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 간다라는 거를 어필할 때. 보통 사실 워홀 가면은 알바 많이 하시잖아요. 이 워킹 홀리데이라는 게 홀리데이가 주가 되고 홀리데이를 하다가 돈이 떨어지면 워킹도 할 수 있다라는 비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벌 거면 취업 비자로 신청해라 라는 느낌으로 거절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일본어를 배우러 간다. 이것도 안 좋대요. 그러면 그냥 유학 비자로 와. 이렇게 또 떨어뜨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현실성이 없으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뭐 너무 불가능한 이야기들만 막 늘어놓으면 응? 뭐야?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사항을 유의하면서 작성을 했어요. 이제 다른 합격자들의 후기 같은 것들을 보니까 막 일본이 너무 좋고 일본에 너무너무 살아보고 싶었고 일본에 가면 막 이런 것도 할 거고 저런 것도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일본의 장점들에 대해서 엄청 강조를 해서 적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반영해서 저는 이렇게 네 가지 목차로 작성을 했었습니다. 일 번 일본을 좋아하게 된 이유, 이 번 그걸로 전하고 싶다, 삼 번 왜 워킹홀리데이여야만 하는가, 사 번 일본 워홀을 가서 하고 싶은 것. 요렇게 나눠서 적었는데요. 보통 다들 목차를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적으신데요. 또 이것도 자소서처럼 직접 사람이 확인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긴 거는 좋지 않다고 해서 에이포 용지 두 페이지 정도의 분량으로 써서 냈어요. 다들 그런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유서를 작성을 했으면 이 이유서를 바탕으로 계획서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이 계획서 같은 경우에는 현실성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이 계획서는 말 그대로 워홀의 일 년치 계획을 작성하는 부분이에요. 워홀에 와서 어디에서 뭘 어떻게 할지를 적는 그런 부분인데 보통 기간을 나눠서 작성을 하시거나 지역을 나눠서 작성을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간, 지역 둘 다 나눠서 이렇게 작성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이유서랑 상반되는 내용을 적으면 안 돼요. 내가 이런 이런 이유로 워홀을 가고 싶다라고 이유서에 적었기 때문에 그 이런 이런 이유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짜셔야 돼요. 또 현실성이 있어야 되지만 그와 반대로 너무 추상적인 부분을 쓰게 되면 진정성이 결여돼 보여서 떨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여기서 너무 현실성 없이 매 분기마다 이사하면서 전국 여행을 다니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현실성 있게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구체적이어야 된대요. 대충 뭐 오사카 가가지고 남바 갈 겁니다 이렇게면 안 되고 어느 지역에 어느 거리에 가가지고 어떤 음식점에 들어가서 어떤 메뉴를 먹고 어떤 감정을 느낄 것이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어디 어디 맛집 이렇게 쳐가지고 가게 이름 뭐 이런 거에서 탁 해가지고 그냥 여기 뭐 어떤 이유로 꼭 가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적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길지 않게 한 페이지에는 글, 한 페이지에는 그 참고 사진 자료를 넣었어요. 이 여행 관련된 정보 같은 거는 재팬 트래블 사이트에서 확인을 했어요. 지역별로 다 확인을 할 수 있고 사진까지 나오기 때문에 최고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적고 제출까지 한 계획서랑 이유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화질 설정하시고 캡처! 네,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과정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기하지 않아? 뽑으면 이렇게 돼. 대박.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자, 이렇게 준비해야 할 서류들을 다 준비를 했습니다. 요게 이유서 이렇게 두 장, 계획서 디자인은 이렇게 음, 분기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했습니다. 사실 아 이유서는 뭐 그렇다 쳐. 근데 계획서가 조금 걱정이다. 현실성을 떠나서 좀 너무 중구난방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사표, 기본 증명서랑 주민등록 초본, 대학교 졸업증명서, 삼 개월치 입출금 거래 내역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출입국 사실증명서, 제이엘피티 사본, 이렇게 여권 사본, 이제 체크리스트 여기에 하나씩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에 본인, 네, 제가 했고요. 이게 대행업체에서 그거 서류를 접수하는 날로 일자를 적어야 돼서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다가 붙여서 드리면은 해주시겠죠, 날짜를. 짜잔. 우선 오늘 이사를 하는 날은 아닌데 미리 이제 집에서 박스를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서 집을 잠깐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갈 때도 조금이라도 짐을 가져가면은 이삿날 짐이 주니까 가방에다가 옷 다 때려넣고 캐리어에다가 이렇게 또 옷 잔뜩 넣고 그러고도 캐리어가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 층에 옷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책들을 이렇게. 자, 우와! 우와, 레전드! 뭐야? 바퀴가, 바퀴가 안 움직인다고 느껴질 정도로 무거운데? 이거를 나 혼자 차에 어떻게 실냐? 이게 내 차에 다 실릴? 자, 이 주차장은 또 어떡하지? 못 도와주신대. 아, 안녕하세요. 어, 감사. 아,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해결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아직 세상은 살만합니다. 갑니다. 이렇게 여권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출입국 도장 다음 면에 엔원 합격증도 같이 왔습니다. 이제 일본어 종결. 우와. 와, 안녕. 안녕. 갑니다. 양치하고 있었는데 부동산이 붙었대. 어머 세상에. 세상에 다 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 카드를 선택한 이유가 외화 결제 카드 수수료가 아예 영 퍼센트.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니 예쁘네요.
다 됐어요. 네. 네.
사실상 이 사이즈는 접으면은 이렇게밖에 안 되는 요만한 사이즈인데. 이제 이 차를 운전하는 거는 마지막 날이 됩니다. 내일 모레 이 차를 이제 팔게 됩니다. 아직 육천구백칠십칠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벌써 얘를 팔게 됐네요. 그래서 뭐 일 년 정도 탄 후기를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 년을 넘게 타는데도 탈 때마다 너무 새롭고 하면서 뭐 크게 불편함 느끼는 것도 잘 없고 탈 때마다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차 너무 마음에 듭니다.
한 달 넘었다.
와, 어머. 아, 저기 있구나. <laughs>
또 뭐 있냐? 영남지방의 광역시 뭐냐? 이건 우리가 지리를 몰라서.
그러면 대구광역시.
두 글자야.
대구야?
대, 아,
어, 대구.
어,
대구야?
어.
대구인가 보다.
<laughs> 야. 우와. 어, 넥타이는 좋다.
나.
<laughs>
싫어 있다. 우와. 야, 왕콜팝이 아 맛있겠지.
어, 우와! 우와, 우와, 나 퍼레이드 처음 봐.
뭐야, 서로 찍어. 조금 남아도.
에버랜드 안녕.
맞아.
<laughs> 이 사인을 보면서 늘 내 생각을 하도록. 네, 성함이요?
윤정이.